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방금 전에 국민의힘의 충청권 토론이 끝났습니다. 이제 국민의힘의 토론은 삼 회 남았습니다. 강원지역 토론, 또 마스 토론, 그리고 서울에서의 종합 그 마지막 토론, 이렇게 세 번의 토론 기회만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반전을 넘어서 중반전을 향하고 있다. 국민의힘 티비 토론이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그 충청 지역에서 열린 국민의힘의 토론은 과거에 볼 수 있었던 어떤 그 윤석열 후보에 대한 집중적인 어떤 그 네거티브 그 공세 이런 거는 뭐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여당의 대선 후보로 어, 뽑힌 이재명에 대한 공세에 집중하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까지 토론과는 좀 차별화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지금 윤석열 후보, 또 홍준표 후보, 원희룡 후보, 유승민 후보가 본격 티비 토론에 앞서서 사진 또 카메라들 앞에서 포즈를 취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오늘 토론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왔지만 우선 충청 지역에서 열린 토론이다 보니까 충청권 관련된 여러 가지 현안에 대한 각자의 뭐 공약 또 입장, 견해 이런 것들을 이제 먼저 어 전반부에서 밝혔는데, 뭐 충청권 지역에 대한 공약이긴 하나 특별히 어떤 새롭다 이런 느낌을 크게 주지는 못했습니다. 대부분이 이전부터 그 지역에서 그 거론돼 왔던 어떤 현안들, 아, 그런 것들이 대부분이었다고 보고, 거기에 대한 후보들의 뭐 이번에 그 대선 재수생들이죠. 홍준표나 유승민들의 공약을 보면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뭐 업그레이드된 그런 형태로 보이고, 나머지 후보들 역시도 지금 충청권의 그 유권자들, 국민들이 바라는 그런 현안에 대해서 내가 대통령, 대통령이 되면 어떻게 하겠다, 이런 부분들을 설명하는 그러한 그 토론이어서 특별히 뭐 어떤 차별성 이런 걸 논하는 것은 좀 어폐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오늘 그 원희룡 자유토론에서 원희룡 후보가 아, 모든 후보들에게 공통적으로 물은 질문이기도 한데, 윤석열 후보에게도 만약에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가 되면은 이재명을 어떻게 맞상대할 것인가, 어떤 점을 집중 부각해서 이재명을 꺾을 것인가, 이렇게 원희룡 후보가 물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윤석열 후보가 우선 그 이재명의 대장동 비리, 저, 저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의 대장동 비리, 그 다음에 그의 그 허구적인 경제 정책, 그리고 기초 공약 등 이런 그 문제 많은, 아, 그의 그 경제 시리즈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문제를 삼고 해서 꺾겠다. 아, 그러니까 이제 원희룡 후보가 자신 있나 이렇게 또 확인해서 물어보니까 아, 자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들이 좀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 오늘 에, 원희룡 후보가 흥미있는 어떤 그 이슈를 던졌는데, 지금 그 한 사십 대, 특히 사십 대가 이재명 그 후보에 대해서 지지세가 강한데 그들이, 그들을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재명이 문제가 많은데 뭐라도 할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다면서, 특히 그 이재명의 어떤 뭐 흙수저 환상, 못, 못 사는 가정에서 태어나가지고 뭐 성공했다, 뭐 이런 것들이 좀 일부 환상에 젖은 그런 유권자들도 있는 것 같다, 뭐 이런 취지의 질문을 던졌는데, 거기에 대해서 오늘 윤석열 후보가 상당히 그 눈길을 끄는, 아, 그런 그, 음, 답변을 내놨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재명이 뭐 흙수저니 뭐니 이런 식으로 일각에서 얘기하는데 그거의 허구성을 오늘 저 확실하게 오늘 저 깬 것입니다. 뭐냐면은 이십 대에 사법시험을 패스해가지고 변호사 생활을 쭉 했는데, 그 당시에 팔십 년대에 그렇게 그 나이부터 이미 사법시험을 패스해서 변호사 생활을 하고 뭐 판검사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했으면 그건 흙수저를 이미 탈피한 것이다. 금수저로 봐야 된다, 사실상. 어렸을 때 부모가 형편이 안 좋아서 가난하게 살 수는 있지만 이미 이십 대 때 사법시험을 패스하고 변호사 생활을 쭉 했기 때문에 그에게 더 이상 어떤 흙수저 얘기를 하는 것은 맞지 않는다. 그가 이재명이 정말로 흙수저 정신이 살아있다면 대장동 비리 개발 사태 이런 게 일어날 수가 없다라면서 아주 날카롭게 그 이재명에 대해서 제기되고 있는 환상, 허구를 깨는 그런 그 윤석열의 답변이 오늘 특히 눈길을 끌었습니다. 자, 오늘 또, 어, 홍, 저, 윤석열 후보와 홍준표 후보 간에도 서로 설전이 있었는데, 여러 차례 이들 사이에서 논의됐던 주제 중에 하나인데, 이 홍준표 후보가 윤석열 후보의 그 안보, 안보 대책, 안보 정책에 대해서 오늘 나름대로 작심하고 나온 것 같습니다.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윤석열 후보가 한미동맹 강화 뭐 이런 걸 강조하고 한반도의 핵공유에 대해서 비판적인데, 그거의 대안으로 윤석열 후보가 지금까지 에, 제기하고 있는 것이 미국의 핵잠수함을 한반도의 근처에서 기동하게 하면은 문제가 해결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 핵잠수함이 기동하려면은 단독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항공모함이 떠야 되고, 또 항공모함에는 수많은 음? 비행기들, 전투기들이 그, 거기에다 실려있다. 그러니까 은밀하게, 윤석열 후보가 말한 은밀하게 어떤 기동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다 라면서, 아, 비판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윤석열 후보는 거기에 대해서 쭉 이렇게, 어, 옅은 미소만 띠면서 듣고 있었지만은 사실은 그 홍준표 후보의 오늘 그러한 발언은 잘못된 겁니다. 지금 과거에는 그 항공모함이 기동을 하면은 그 이제 잠수함이 있고 뭐 소형 잠수함이 있고 항공모함에 전투기가 있고 그건 맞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지금의 그 핵잠수함이라는 것은 과거에 항공모함에 붙어 다니던 그 잠수함하고는 다른 것입니다. 지금의 핵잠수함은 단독으로 기동이 가능합니다. 연료를 항공모함으로부터 보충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한번 저 바닷속에 들어가면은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을 기동할 수 있는 것이 지금의 그 핵잠수함이기 때문에 뭐 항공모함에 꼭 붙어서 다닌다? 그런 것은 과거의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홍준표가 오늘 얘기한 것은 제가 볼 때는 현실적으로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음, 그 부분에서 왜 윤석열 후보가 그냥 듣고만 있었는지는 뭐 정확한 그 이유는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홍준표가 한 그 발언은 일부는 맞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지금의 그 발달된 핵잠수함의 기동 능력, 놀라운 그 바운더리, 야, 이런 부분들하고는 맞지 않는 얘기를 오늘 홍준표가 또 했다. 그러니까 디테일로 들어가면은 맞지 않는 부분들이 홍준표가 좀 많이 나타납니다. 현실적이지 못한 부분들. 그 다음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윤석열 후보는 이런 얘기는 했죠. 아, 그 미국의 핵잠수함, 그것이 기동성이 뛰어나고 능력이 좋으니까 동북아와 한반도 그 기동을 하게 하고 또 이제 미국의 정찰 자산을 같이 이용을 하고 그렇게 해서 미사일 공동 조기 시스템을 우리가 잘 한미 간에 협조해서 그걸 가동을 시키면은 북한의 그 기습적인 공격에 대해서 대비할 수 있다. 그것이 이 한반도에 핵을 들여놓는 것보다 현실적이다 하는 얘기를 오늘 다시 한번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홍준표 후보가 이런 얘기를 오늘 또 했습니다. 자신이 집권하면은 이 민주노총 문제, 이 강성노조를 반드시 해결하겠다. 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가 그 현실과 이상의 어떤 그 많, 많은 그 괴리가 있다. 아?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홍준표가 그렇게 유약해서 안 된다. 아? 확실하게 민노총을 예를 들어서 잡을, 잡을 것 같으면 잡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는 노사 간의 협상력을 대등하게 주고, 어? 그 다음에 그 법을 어겼을 때는 엄하게 처벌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 오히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윤석열, 이 저 홍준표 후보의 발언은 얼핏 들으면은 민노총에 대해서 문제를 느끼고 있는 일반 국민들 들으면 당장은 시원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과거에 이명박 정부나 박근혜 정부도 왜 그런 생각이 없었겠습니까? 근데 그게 그렇게 현, 현실에서 쉽게 되는 것이 아니죠. 근데 그런 부분들을 보면은 역시 좀 어떻게 보면 인기 영합적인 그런 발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오늘 좀 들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아, 방금 말씀드렸듯이 노사 간에 지금 협상력이 많이 기울어져 있죠. 특히 민노총이 문제가 되는 게 그 떼거리로 힘으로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제 현 정권이 그렇다 보니까 이 사쪽이 기업 측이 오히려 그 협상력에서 좀 뒤처지는 몰리는 이런 경향이 있는데 윤 후보는 그런 부분들을 개선하겠다는 것이죠. 협상력을 동등하게 주고 그 다음에 그의 법을 만들었는데 거기에 어기는 경우는 엄하게 처벌하는 그런 그 시스템을 제기한 것이 물론 그것이 시간은 좀 걸릴 수도 있겠으나 또 얼핏 들으면 인기에 맞지 않는 그런 발언일 수도 있겠으나 사실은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대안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민노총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라고 물었을 때 홍준표는 답변을 못합니다. 잡을 땐 잡아야죠. 뭐 이런 식이죠. 아, 북한이 핵무기가 있으니까 우리도 두려워하죠. 이런 식의 그 표피적인 이런 그 대응을 좀 쭉 하고 있는데 글쎄 국민들이 그런 부분을 어떻게 볼지. 홍준표가 뭡니까? 그 언론개혁 뭐 자기의 그 방안을 발표했죠. 그러면서 방송사들, 예, 지금 현재의 방송사들, 주요 방송사에 대해서 사실상 현 정권이 그 사장들 임명하고 그 사장이 그 밑에 간부들을 전부 그 이 친정권 간부들로 채우고 있어갖고 지금 뭐 엠비씨나 케이비에스 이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죠. 특히 엠비씨, 케이비에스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홍준표가 오늘 공약을 내놨는데 그게 좀 문제가 있습니다. 아, 문제가 있습니다. 듣기는 좋은데 뭐냐면은 자기는 앞으로 대권을 잡, 잡으면 이런 케이비에스나 엠비씨 사장 인선에 관여하지 않겠다. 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지금 이제 오늘 그 부분을 이 유승민 후보도 오늘 많이 문제 제기를 했는데 지금 문정권 하에서 임명된 현재의 사장들 어떻게 할 거냐? 그대로 놔두겠다는 얘기냐? 그렇게 물었을 때 그냥 자율로 해결하게 놔두겠다. 어떻게 보면 상당히 무책임한 그런 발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엠비씨나 케이비에스 이런 주요 방송사들이 노영 방송이 됐다라고 해서 크게 문제가 되고 있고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닌데 나는 관여하지 않겠다. 뭐 자율이라는 말은 얼핏 들으면 아, 뭐 대권을 잡아가지고 방송사, 언론사에 개입하지 않겠다는 것이구나 라고 그 자체도 어떻게 보면 포퓰리즘적인 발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문재인도 그런 식으로 발언했죠. 문재인도. 그러나 집권하고 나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말 싹 입을 씻고 완전히 그 자신들과 코드가 맞는 간부들을 앉혀놨는데 뭐 그렇게 하겠다는 것인지, 어? 문재인 위에 그런 걸 비판하면서 그런 식으로 가겠다는 것인지 그 도무지 알 수 없는 그런 식의 언론개혁 방안이라고 내놓고, 어? 그 문정권에 의해서 임명된 사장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율에 맡긴다 하는 다소 그 무성의한 무책임한 답변을 오늘 홍준표가 했는데 그런 부분들도, 아, 그런 부분들도 좀 디테일한 부분에서 깊게 생각을 과연 한 것인가, 인기영합적인 그런 정책을 내놓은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유승민이 홍준표의 그런, 어, 어떻게 보면 방관하는, 음? 지금 문제가 심각하게 쌓여있는 주요 방송사에 대해서 방관하는 듯한 그런 것을 개혁이라고 내는 거에 대해서 오늘 유승민이 비교적 날카롭게 지적을 했고, 그러니까 홍준표가 무슨 말을 하냐면은 뭐 자기가 대권을 잡으면 그러면 그런 해결 문제에 대해서 유승민 후보에게 의견을 구하겠다. 이런 식의 그 다소 좀 무책임한 발언을 오늘도 어, 홍준표가 여러 차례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한두 번이면 뭐 웃어넘길 수도 있는데 매 토론회마다 그런 식으로 해서 그 민감한 질문에 대해서, 뭐 민감한 것도 아니죠. 자기 공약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무책임하게 답변을 하는 이라는 모습이 오늘도 보였습니다. 또 예를 들면 유승민 후보가 그 홍준표의 그 공약 중에 이 공매도 완전 폐지하겠다. 대권을 잡으면. 그러니까 이 홍준표 후보가 그 아무래도 홍 후보의 그 공약은 너무 위험한 것 같다. 급진적이다. 어? 동학개미들이 상당히 불안해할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음? 그럼 그걸 잘 그렇지 않다라는 걸 설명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뭐 돌아가서 참모들하고 다시 논의를 해보겠다. 이런 식의 답변을 오늘 또 홍준표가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어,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는 대선 경선 티비 토론 자리가 무슨 장난하는 자리도 아니고, 음? 굉장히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책임감을 갖고 이렇게 답변해야 되는 그런 자리인데 여러 차례 내가 대권 잡으면 뭐 홍, 유, 유승민 후보에게 물어보겠다라든지 돌아가서 참모에게 물어보겠다라든지 이러면서 그 대권을 나서게끔 나에게 기회를 달라? 글쎄, 이게 과연 그 앞뒤가 안 맞는 그런 그 자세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또 홍준표가 이런 공약도 했죠. 자기가 대권을 잡으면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백조 원. 백조 원의 펀드를 조성해서 뭐 경제를 살리겠다. 문재인도 어, 그런 공약을 내세웠었죠. 문재인도. 그러나 성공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성공한 게. 그래서 경제 역시 전문가답게 유승민이 아니 백조라면 어마어마한 돈인데 그 돈을 어떻게 굴리고 그 투자한 사람들에게 어떻게 그 수익을 보장할 것이냐? 대책이 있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홍준표가 또 뭐라고 했습니까? 뭐 자기가 대권 잡으면 유승민 후보에게 물어보겠다. 참 이게 그냥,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그런 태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서 뭐 자기가 이재명을 깨부술, 깨부술 수 있다. 만약에, 만약에 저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가 됐다. 근데 이재명으로부터 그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질문을 받았는데 내가 대권 잡으면 이재명 당신에게 물어보겠어요. 이렇게 답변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또 어느 정도는 성의 있게 답변을 해야 되는데 모르는, 자기가 답변하기 어려울 때마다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부분들이 오늘도 또 나타났습니다. 이 사십 대 연령층을 중심으로 해서 이재명에 대한 지지도가 높은 부분에 대해서는 홍준표가 약간 눈에 띄는 그 답변을 했죠. 뭐라고 했냐면은 지금의 사십 대는 전교조 교육을 받아서 그렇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은 뭐 앞으로 약간의 이제 논란이 있을 것 같은데 에, 그런 식의 답변한 것이 오늘 홍준표의 답변 중에서 그나마 조금 좀 시원했다 그랬을까? 시원했다고 할까요? 아, 그런 것이었습니다. 음, 그게 만약에 어느 정도, 어, 팩트가 이제 뒷받침이, 어, 된다고 하면은 추가적인 질문 토론이 없었는데, 에, 그런 것이 된다고 하면은 또 충분히 어느 정도 이슈는 될 것 같습니다. 왜 사십 대가, 사십 대가 여권, 뭐 이재명을 포함해서 현 여권을 그렇게 지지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하나의 그 논의의 그 단초를 제공하는 그런 답변이었다. 그런 정도는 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음, 이 마지막에, 오늘 토론의 마지막에, 예, 윤석열 후보가 마무리 발언하는데 바로 그 이 얘기를 했죠. 오늘 손준성 후보에 대해서 이 검찰이 예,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했다라는 걸 오늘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일 그 오전 열 시 반에 서울중앙지법에서 영장 청구 실질심사가 이루어지는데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상당히 그 검찰의 야당 경선 개입이다, 대선 개입이다 라면서 강력하게 비판했고, 음, 그건 충분히 할 수 있는 말이라고 봅니다. 오늘 사실 이 윤석열 후보는 토론에서 아, 그러한 내용이 나올 걸로 어쩌면 기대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웬일인지 오늘 이 세 후보가 그 고발사주 의혹, 뭐 손준성, 영장 청구 부분 이런 걸 일체 질문을 하지 않았습니다. 뭐 그 의도가 뭔지는 뭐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이제 마무리 발언 때 오늘 윤석열 후보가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기가 알기로는 손준성이 십일월 초에 그 검찰에 저 공수처에 가겠다 이렇게 밝혔답니다. 지금 변호사를 구입하고 저 선임하는 그런 그 단계에 있으니까 하겠다. 근데 그 부분은 이제 변호사도 오늘 밝혔는데, 그리고 김웅도, 김웅도 국감이 끝나면은 저 공수처에 나가겠다 이렇게 얘기한 상황인데, 이 조금 전에 올라온 뉴스인데 이 공수처가, 공수처가 바로 그 영장 청구하기 전에 손준성을 긴급 체포하겠다고 법원에다가 그 긴급 체포영장을 청구했었습니다. 긴급 체포영장. 그런데 법원이 그걸 기각을 시켰습니다. 손준성에 대한 이 검찰의 그 공수처에 그 긴급 체포영장을 기각을 시켜버렸더니 그 다음 날인가 바로 또 사전 이 구속영장을 청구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손준성 입장에서는 뭐 나가겠다고 하고 그 날짜를 조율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사전 구속영장을 치고 그러면서 이 공수처로부터 들은 얘기를 오늘 폭로를 했는데, 대선이 지금 가까워오기 때문에 대선 일정에 맞춰야 된다 하면서 빨리 출석하라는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수처가 매우 잘못한 발언이죠. 음? 대선 일정이 가까워오니까 빨리 출석해줘야겠다, 조사받아야겠다. 거기서 말한 대선 일정은 뭐겠습니까? 결국은 국민의힘의 이 대선 후보 경선, 그거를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본 경선은 아직도 많이 남았는데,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이 최종 후보 선출되기 전에 당신을 빨리 조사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충분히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그런 내용들을 전해들은 윤석열 후보가 아, 상당히 크게 분노하고 또 검찰과 현 정권에 대해서 강력 경고를 했습니다. 어? 국민 여러분, 지금 검찰이 이렇게 나 윤석열 하나를 잡으면 자신들이 정권을 다시 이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이런 공작적 행태를 벌이고 있다. 똑똑히 보십시오 하면서 이 검찰과 정권의 행태를 강력 비판한 그런 모습이 오늘 마지막 마무리 발언에서 했는데 상당히 그 눈길을 끌었습니다.
자, 이제 이 국민의힘의 토론은 아, 세 차례 남았습니다. 아, 지금까지 오늘 뭐 토론에서는 우열을 뭐 이렇게 가린다는 의미보다도 약간 중반전 지나서, 어, 이 조금 이제 어떤 그 중반전을 향해 가는 그 길목에서, 어, 나온 어떤 토론, 약간 뭐랄까요, 좀, 에, 정리한다 그럴까? 약간 그런 느낌도 좀 들었고, 아마 그거는 그 지금까지 있었던 윤석열 후보에 대한 어떤 그, 어, 공격, 어? 뭐 여권이 제기하는 그런 부분을 같이 공격하는 그런 부분들이 없었고, 주로 그 이재명에 대해서 타깃이 집중되다 보니까, 아, 그런 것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 디테일하게 들어가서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홍준표의 경우는 여전히 좀 어떤 그 순발력, 아, 이런 부분들이 많이 좀 홍준표 측 지지자들이 들으면 섭섭하겠지만, 그게 지금 갈수록 갈수록 누적되고 있다. 자신의 공약에 대해서 묻는데 답변을 못하고, 어? 뭐 상대 후보에게 나중에 대통령 되면 물어보겠다는 얘기를 그렇게 수시로 하는 것은 그거는 국민에 대한 모독이고, 어, 그건 잘못된 행태죠. 그런 것들이 앞으로도 혹시라도 대권 후보가 됐을 때 나타나지 말란 법이 없습니다. 그럼 바로 가는 겁니다. 그거는. 어? 그렇지 않아도 만약에 홍준표가, 아, 만약에 대선 후보가 된다고 하면은, 음? 된다고 하면은 뭡니까 그게? 이 하나의 노회한 대권 재수생 이 정치인과 여당의 포퓰리스트 정치인 둘이 만나는 의미에 무슨 이 정권 심판론, 정권 교체론의 열기가 있겠습니까? 그런 건 다 사그러지는 것입니다. 그게 없으면은 지금 야권의 이 응집력도 크게, 크게 저 반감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런데다가, 그런데다가 지금 이, 지금까지 토론에서 보여주고 있는 그런 부분들, 이거 심각한 부분들인데, 모르겠습니다. 아, 지지하는 분들 입장에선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냉철하게 보면은, 아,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 그리고 대선 본선에 갔을 때 그것이 중도층이라든지, 어, 정권 심판론의 열기가 사라진 그 상황에서 상당히 심각하게 이 국민의힘 후보, 국민의힘 쪽에 타격을 줄 수도 있다. 후보가 결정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여야 간의 이 정권 심판, 이 무도한 정권, 무능하고 포퓰리즘적인, 음? 또 위선적인 이 정권을 심판하는 그런 열기 속에서 대선 본선이 치러질 날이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